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말씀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부활의 중요성에 대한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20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282페이지, 282페이지, 신약성경 282페이지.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우리 함께 천천히 봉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어제 1절부터 11절을 통해서 부활의 증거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했죠. 그러니까 부활이 왜 어떻게 있는가를 세 가지로 사도 바울은 설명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있음을 통해서 바로 부활이 있음을 증명하고 있죠. 실제로 여러분, 세상의 어떤 나라보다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 아직도 영원하지 않습니까? 세상 나라는 몇백 년이 지나면 망가지고 없어지는 것이죠. 조선 왕전이 뭐 고려의 왕전이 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 땅에 부활하심을 통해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는, 교회는 지금도 변함없이 번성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증거인 거죠. 또 하나 사도 바울은 또 말씀대로라는 표현을 썼죠. 성경입니다. 구약 성경, 신약 성경 공이 여러분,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무엇 하신다? 부활하신다. 한번 더 말씀대로 죽으시고 말씀대로 못하사 부활하사.
말씀대로 죽으시고
즉 성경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죠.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사도 베드로와 그 많은 사도들, 또 120 문도들, 또 500 성도들이 주님을 목격한 그런 은혜가 있었음을 얘기하면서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 사도들이나 그 120 문도들은 예수님과 호감이 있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간절히 바라는 사람 아니었냐. 그러니까 당연히 그들은 예수님이 부활할 걸 믿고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그럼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럼 나는 어떠냐? 나는 예수님께 호감도 없었고, 아니 나는 예수님을 반감을 가졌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었다. 너희들 알다시피. 그런데 내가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다. 그러면서 이제 부활은 완전한 증거를 갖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은 이제 한번 더 부활의 중요성입니다.
부활했어.
부활의 중요성. 오늘 한마디로 얘기하면 부활이 없다면 그런 저생이 없다는 것이죠. 내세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부활이 없으면 무엇이 없어요? 내세가 없습니다. 여러분, 내세가 없으면 종교가 아닙니다. 종교일 수가 없습니다.
현세가 있고 내세가 있고 이생이 있고 저쪽에 생이 있는 것처럼 그럴 때 그것이 종교가 될 수 있는데 부활이 없다면 바로 기독교의 심장을 떼어놓는 것과 같다 이야기합니다. 비평가들이라기보단 불평하는 사람들, 불평하는 사람들, 불신자들을 얘기하고 있죠. 불신자들은 늘 고린도 교인 사이에도 이런 불평자들과 불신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부활을 부인하면서 겉으로는 교회 일을 하고 왈가왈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부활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사도 바울이 12절에 이런 말씀하죠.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무엇 되었거든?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이들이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 무엇이 없다? 부활이 없다 하느냐. 자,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를 사도 바울은 13절에서 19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이 정말 없다면 생기는 결과를 먼저 13절에 누가 다시 살아나지 못하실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하실 것이며, 14절에 모든 설교는 무의미하며 모든 사람의 믿음은 어떤 것이다? 어리석은 것이죠. 그렇게 어리석은 것이 없죠. 또 모든 설교자는 모두 거짓말장이며 그들의 설교는 모두 무엇이 됩니다? 거짓말이 됩니다. 17절에 가면 믿음은 전적으로 못한 것이 됩니까? 무익한 것이 됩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무엇 가운데 있다? 죄 가운데 있을 것이다. 요점은 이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담당하고 죽으셨다. 만일 그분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죄가 그분을 죽인 것이고 사단 마귀가 그분을 죽인 것이고, 따라서 예수님은 죄를 정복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복할 수 없으셨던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이 죄를 정복하신 일이 없었다면 우리는 결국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고 우리는 결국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음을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결론적으로 이런 얘기하죠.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바라는 것이 현세뿐임을, 현생뿐임을, 이생뿐임을 이야기하며 결론을 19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금생뿐이면, 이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못한 자다, 불쌍한 사람이다. 바꾸어 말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해주실 수 있는 모든 것이 현세에 국한된 것이고 내세에 있어서는 아무것도 없다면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불행한 것이 되며 우리의 믿음은 얼마나 헛된 것이 되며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죽어서 죽어서 그저 망하는 자, 죽어서 망하는 자, 죽어서 사는 자가 아니라 망하는 자가 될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은 철학적인 논의처럼 대강 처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얘기하며, 만약 우리가 부활을 잘못 그릇되게 처리한다면 기독교에 있어서 그 심장을 떼어내는 것 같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부활은 믿음의 심장이다. 여러분, 기독교의 심장이라는 거예요. 심장을 떼어내면 죽은 것처럼 여러분, 부활의 신앙을 떼어내면 결국 우리는 기독교의 믿음의 심장을 떼어내는 것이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부활이 없다면 구원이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영적 백성이 있을 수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부활의 중요성을 분명히 알고 확고한 부활의 신앙 위에 바로 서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더 깊은 부활의 신앙 속에 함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어제 사도 바울은 부활의 증거로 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살아있음이 부활의 증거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으셨다가 말씀대로 살아나신 성경이 부활의 증거요, 또 사도 베드로부터 시작해 사도 바울 120문도 500명의 성도들이 목격자임을 얘기하며 예수님을 적대하고 대적했던 자신 사도 바울마저도 부활의 목격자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활의 신앙이 없다면 얼마나 불행한 결과가 오는지를, 부활이 없다면 주님이 살아나지도 못했고 우리의 모든 신앙이 헛것이 되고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 더욱 불쌍한 자가 우리 그리스도인이 될 수밖에 없음을 사도 바울은 역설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없다는 것은 기독교 신앙의 심장을 떼어내는 것 같다 말씀하는 것처럼 주님, 우리의 신앙의 심장이, 부활의 신앙이 다시 살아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르다를 향해 내가 부활을 믿느냐 할 때 믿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그 은혜의 백성 될 수 있도록 부활의 신앙을 통해 부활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161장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 화답하도다. 161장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 화답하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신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 처음 열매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흠과 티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구주 예수 부활하사 구주 예수 부활하 영광 주로 오시네. 영광 주로 오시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여 우리 세 번 부르며 우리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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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